샬롬. 예, 오늘은 참 좋은 날입니다. 우리 선교사님 결혼식 위해서 우리 중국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행기 값을 위해서 달라스에서 하니까 많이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 오늘의 교회 굉장히 의미 있는 날입니다. 침례식을 거행하는 날입니다. 이미 침례를 받으신 분도 있을 거고 또는 다른 교파에서 세례를 받으신 분, 아닌 아직은 어, 믿음의 확신이 없는 분, 다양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신자가 받을 수 있는 첫 순종 침례에 대해서 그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중요한 것인지를 하나하나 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제목 함께 고백합니다. 함께 크게 고백합니다. 시작. 신자의 첫 순종 침례. 첫 번째 여러분들하고 나눌 것은 침례의 권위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냥 침례가 뭔지, 침례가 어떤 권위가 있는지를 좀 설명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공생애의 사역을 증거하는 출발점에서 위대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악된 생활에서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그가 침례 요한입니다. 침례 요한의 역할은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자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예언되었던 말씀과 같이 선지자 이사야에서 그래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저가 네 길을 예비하리라. 아멘. 요한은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러 나오실 때 그가 영안이 열려서 예수님이 죄가 하나도 없는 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힘으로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침례 요한은 예수님께 내가 죄사함을 받는 침례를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죄사함을 얻는 침례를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든 계획에 순종하신 예수님과 합력해서 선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도 침례에 순종했습니다. 이 과정이 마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말려 가로되 내가 당신에게 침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제 허락하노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신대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아멘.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침례를 받고 물에서 나올 때 성령께서 예수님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된 음성이 들렸습니다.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침례를 받고 후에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한 최고의 명령이 있습니다. 그 명령을 여러분에게 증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만큼 첫 번째 예수님의 최고의 명령은 침례를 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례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세 있는 예식입니다. 침례는 예수님께서 몸소 받으신 가장 의미 있는 예식인 것입니다. 그리고 침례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 즉 복음이 전파되는 어느 곳 어디든지 반드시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거룩한 예식인 것입니다. 침례를 믿는 성도들과 교회와 침례식에 순종하는 것은 축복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침례받는 것, 침례를 주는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나라 백성들을 제자로 삼으라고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자가 되고 말씀을 지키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라고 그 명령을 위임했습니다. 그래서 이 침례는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그리고 믿는 제자에게 주신 가장 큰 권위인 것입니다. 아멘. 이제 두 번째 함께 제목 보시고 고백합니다. 시작. 침례의식의 의미, The Meanings of Baptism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증거합니다. 침례의식에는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중에 크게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증거합니다. 우리 침례를 받기로 나온 이 세 명의 우리 성도들도 이 의미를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침례는 물속에 완전히 잠기는 것을 말합니다. 세례를 받으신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나오는 예수님 당시에 받던 βάπτισμα, 이 baptism은 물에 완전히 잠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둘째, 침례 예식은 죄와 허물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던 사람의 운명을 그것을 상징합니다. 영원히 사는 사람이 있으면 침례 안 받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한 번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우리가 상징하는 것이 침례 예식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믿고 순종할 때는 내가 예수님을 믿고 순종합니다의 그 표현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잘못 살았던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올바르게 살기로 한 결심한 모든 사람들, 그리스도를 쫓아 모범을 따라 살기로 원하는 사람, 그 모든 사람들의 첫 번째 순종으로 그들은 침례를 받았던 겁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이 이 증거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아멘. 그 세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물에 완전히 잠겼다가 물 밖에 나오는 것은 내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죽을 사망의 몸에서 이제는 예수님의 보혈로 영생하게 살 수 있는 새로운 몸으로 변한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이제 침례에 대한 그 중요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함께 다음 함께 고백합니다. 시작. 침례 필수 요소. 오늘 세 명의 성도들이 침례를 받기로 어, 작정했습니다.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도 앞으로 침례를 받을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침례는 아무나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잘생겼다고 이쁘다고 주는 것이 아니고 침례를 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 필수적으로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다는 것을 철저하게 회개하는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침례 요한이 외쳤던 것처럼, 예수님이 외쳤던 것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아멘.
회개함이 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 과거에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죄인이었던 것을 알지 못하고 침례를 받는 것은 그 사람이 수백 번 물에 들어갔다 온더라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목욕탕에 수백 번 들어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마 목욕탕 주인이 가장 많이 침례를 받았을 겁니다. 회개하지 않고 받는 침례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회개하고 한 번 들어가는 것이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멘. 특별히 회개가 깊으면 깊을수록 축복의 은혜가 더욱 깊어집니다. 아멘. 그 둘째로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믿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죄 때문에 죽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시고 그 죄값을 대신 치르는 것을 믿는 사람, 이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 그 사람들은 죄의 용서함을 받게 됩니다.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이 뭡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침례받는 사람이 확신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구약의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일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택한 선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표식으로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출생 후 팔 일에 할례를 받게 했습니다. 그래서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방인, 그래서 축복받지 못한 사람, 저주받은 사람 이렇게 취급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혈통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에 신약 이후의 모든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않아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은 혈통이나 인간의 의지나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축복하셨습니다. 그 축복의 말씀이 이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침례를 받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의 첫 순종인 침례 예식은 이제부터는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알리는 정말 축하 잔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첫 순종인 침례를 받으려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들을 지켜보는 증인이, 증인의 자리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제 세 가지를 부탁합니다. 먼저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으로 먼저 태어나서 이전에 구원의 감격과 순종의 기쁨을 가진 분들 계십니까? 오늘 침례받는 것을 보면서 첫사랑, 첫 순종의 그 기쁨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침례받기로 순종한 성도들은 오늘 순간 이후부터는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따라겠다는 결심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인생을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혹시라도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분 계십니까? 오늘 이 침례의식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분까지도 여러분도 사랑한다는 것을 체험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새롭게 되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침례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받으셨던 침례 예식을 우리가 순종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고 말씀 안에서 새롭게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침례받는 성도들에게는 새로운 삶을 사는 위로가 있기를 원합니다. 침례식의 증인이 되는 성도들에게는 새롭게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침례를 받고 기쁨을 가졌던 축복을 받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